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오늘은 순환석궁덱을 상대로 나무엘골을 운영하는 법에 대해 안내드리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상대 유저는 경쟁전 최고 랭킹 이천구백구십육 등으로 이전에 올렸던 순환석궁을 상대하는 영상에 나왔던 유저와 등수가 비슷하죠? 세자리 유저를 상대하는 영상도 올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상대 선패 기다려줍니다. 상대는 뒤에서 아처 가르기 아니에요. 바로 탄식 나옵니다. 만약 패에 화살이 있었다면 한쪽에 누적딜 넣어주는데 패가 안 좋아 기다려줍니다. 상대가 석궁을 까는 쪽으로 유닛들을 쌓아주는 게 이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상대가 내전탑까지 뺐죠? 뒤에서부터 가드 갈라줍니다. 어차피 저희가 공격을 안 들어가면 내전탑은 무용지물이라 코스트 이제 맞춰줬습니다. 상대 석궁 깔아주네요. 아직 패에 엘골이 없으니 전치사로 일단 버텨주다가 엇박자로 도끼맨 놔주면서 수비합니다. 고수 유저면 여기서 통나무 굴리고 해골병사랑 기사로 어그로 바꾸면서 석궁 누적들 조금이라도 넣으려 할텐데 안 그러네요. 상대 실수하면서 아처가 도끼맨한테 맛있게 싸먹히죠. 하지만 이래도 엘골 공격 들어가면 안됩니다. 석궁덱 상대로는 오 코스트 이상 차이가 나지 않으면 절대 안 뚫려요. 일단 여기서 화살 누적질 한번 넣어주고요. 상대 중앙내전탑 또 깔았죠. 토네가 어차피 석궁 상대할 때는 거의 노는 패라 토네도 써주면서 짤질 넣어줍니다. 상대 석궁 간 거는 몽크 내고 몽크 스킬 쓰면서 버텨주고 일드까지 내면서 수비해줍니다. 여기서 상대는 일드로 킹타 깨워주는데요. 어차피 석궁 상대로는 킹타 열려도 경기 승패에 아무 지장 없습니다. 일드 한 대 때린 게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오른쪽은 진도끼매 놓아주면서 기사랑 진아처 견제하고요. 왼쪽 석궁은 엘골로 일단 버텨줍니다. 성체엘골이 터질 때쯤 전치사 놓아주고요. 변수 제거를 위해서 화살까지 던져줍니다. 만약 도끼맨이 저 위치가 아니었더라면은 또 짤딜이 들어갔겠죠. 상대 아처 갈라준 거에 맞춰서 가드도 갈라줍니다. 저희 패에 몽크가 있어서 지금은 이렇게 해도 돼요. 상대 석궁 깡 라인에 또 몽크 내주고요. 오른쪽 타워에 조금이라도 짤딜 넣기 위해서 좀 기다렸다가 상대 진영 넘어가면 스킬 써줍니다. 상대 내전 다 뺐으니 저희도 도끼맨 내주면서 변수 제거해주고요. 왼쪽은 그대로 놔두면 일스의 아처딜까지 거의 삼백 딜이 박힘으로 전치사 내면서 막아줍니다. 왼쪽 석궁은 엘골로 좀 버텨주고요. 오른쪽은 기다렸다가 도끼맨 각도기 이용해서 기사랑 아처 다 잘라줍니다. 상대가 진아처로 진도끼맨 자르려 했는데 운이 좋아서 둘 다 잘렸네요. 네, 가드를 날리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질드를 타워피가 많은 쪽으로 내면서 파볼을 유도합니다. 상대가 파볼질을 한 번 덜 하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경기에 승리할 확률이 높아져요.
왼쪽 석궁은 몽크 내면서 버텨주고요. 상대가 예상대로 파볼을 던졌죠? 이러면은 엘골에다가 전치사까지 놔주면서 진일드 지켜줍니다. 전치사랑 엘골 위치 디테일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덕분에 진일드 피가 백 퍼센트로 회복되었습니다. 아처는 뇌전탑이랑 같이 화살로 잘라주고요. 기사 쪽은 도끼맨 내면서 막아주고요. 상대 아처 가른 거는 토네이도 쓰면서 짤딜 넣어줍니다. 뒤에서부터 가드 갈라줬는데 상대가 또 석궁을 까네요. 몽크로 버텨줍니다. 상대 진아처는 거슬리니 빠르게 화살로 잘라주고요. 상대도 파볼질 시작했네요. 이제 세 배 타임이니 뒤델골 해줍니다. 아직 몽크가 살아있으니 유닛 하나 더 내주면 삼 사이클을 이용하여 엘골 하나를 더 뽑을 수 있거든요. 빠르게 진도끼맨 꺼내줍니다. 왼쪽 석궁은 일단 전치사로 버텨놓습니다. 엘릭서 십 찼을 때 일드랑 엘골을 왼쪽 라인으로 보내주면서 양쪽으로 공격 들어가줍니다. 아처는 화살로 잘라주고 왼쪽에 몽크 놓으면서 압박 들어가줍니다. 전치사도 놔주고요. 상대 파볼 예측해서 몽크 반사 썼는데 한 박자 늦었네요. 어쨌든 왼쪽에 파볼 빠졌으니 진일드까지 놔주면서 타이트하게 들어가고요. 상대가 내전탑을 정위치에 놓을 수가 없죠. 내전탑이 쌓여서 이거 이용해서 오른쪽에 무지성 엘골 바로 들어가줍니다. 오른쪽에 도끼맨 붙여주고 왼쪽에 가드 놓으면서 통나무 유도해줍니다. 상대 뒤늦게 내전탑 깔아보지만 어그로 안 끌리고 진일드한테 정리당하죠. 토네로 아처까지 끌어서 정리하면 전세가 기웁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었고요. 석궁 상대로는 무조건 경기가 오 분이라 너무 힘드네요. 영상 편집도 오래 걸리고요. 그래도 다음 시즌에 진아처가 너프된다고 하니 석궁덱이 좀 자취를 감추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